이제 시작이겠죠. 전에 과거에 많이 진출했다가 대거 철수하지 않았어요? 그게 결국 외교 문제였는데, 예. 한한령은 없었다고 하니까 없는 걸로 인정해주고 <laughs> 약간 부진했었다. 이제 다시 또 시작하면 될 것 같아요.
대통령, 그 관련해 가지고 제가 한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그 중기부 장관이 그 인증 얘기를 했는데요. 저게 중소기업들한테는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중동에 수출을 하려면 할랄 인증을 받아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미국이나 그 중국 같은데 화장품 수출하려면은 one by one으로 뭐 립스틱이 색깔이 다르다 그러면 one by one으로 다 허가를 받아야 되는, 그거에 대해서 그 정부에 전에도 많이 건의를 했는데 이게 같은 립스틱이면 하나로 허가를 하면 되는데 이런 부분들에 대한 그 정부가 외교적으로 할 수 있는 거에 대한 부분들을 한번 조사를 하셔가지고 중소기업들이 그런 걸 지원을 해주면 굉장히 중요할 것 같고, 인증 금액이 의외로 또 비싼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인증 같은 경우에는 중소기업이 초기에 진출할 때는 바우처 같은 거를 좀 지원해주면 상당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네.
네. 네, 좋은 피드백 감사드리고요. 네, 류진 한국경제인협회 회장님의 말씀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제가 오늘 대기업 혼자서 대표하는 것 같은데 아까 우리 박선열 씨 얘기 들으니까 너무 죄인같이 느끼고 너무 <laughs> 예? 그래서 앞으로 저희 한기업이 사실 큰 기업들이랑 다 회원사가 돼 있으니까 우리가 꼭 정부에다가 돈 받는 것도 좋지만 우리 한기업이나 큰 기업에서 뭐 도와줄 수 있는 방법이 없는지, 아마 큰 기업에 가시면 그냥 빠꾸만 당할 거예요. 근데 우리 한기업을 통해서 찾아온다면 우리가 좀 뭐 좋은 기회나 이런 그 대의를 해서 해주시지 않겠는가. 그래서 그런 걸 갖다가 좀 책임지고 싶고요. 예, 그래서 앞으로 열심히 하세요.
예, 예, 감사합니다.
하여튼 그 뭐 있으면 예, 예.
사실 대기업이 저희 매출을 더 많이 만들어 주셔서 SK가 한 200억 이상을 해주셔서 그거는 꼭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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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나라에서는 적어도 민간 기업보다 많이 해주십사 꼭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아, 예, 예, 좋습니다. 예, 그래서 저는 잠재 성장이 되는데 미국이나 일본에서는 그 잠재 성장을 키울 때는 큰 프로젝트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저는 좀 랜드마크 조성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K-컬처를 활용한 관광과 지역 경제에 도움이 되는 아이디어로 랜드마크 조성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K-컬처는 콘텐츠는 훌륭한데 관광으로 연결할 만한 인프라가 부족합니다. 스페인 빌바오는 인구 35만의 중소도시지만 구겐하임 미술관 하나로 400만 명 넘는 관광객이 찾아옵니다. 일본 홋카이도는 돔구장 에스콘 필드가 하나가 1조 원의 경제 효과를 만들어냅니다. 호텔, 온천, 양조장, 공원까지 갖춘 복합 랜드마크입니다. 작년에 일본을 찾은 관광객이 4천만 명이고 우리나라 1,700만 명입니다. 그래서 2배 이상이 됩니다. 우리나라 K-팝의 본고장인데도 전문 공연장이 15,000석 규모 한 곳밖에 없습니다. 제일 큰 데가. BTS가 해외 공연을 하면 적어도 5만 명 이상이 모이는데 턱없이 부족합니다. 돔구장도 17,000석 규모의 고척구장이 유일합니다. 열악하고 그래서 금년에 야구 세계대회를 하는데 유치를 못합니다. 그래서 일본처럼 규모가 큰 돔구장을 여러 개 만든다면 WC 같은 세계 대회도 유치할 수 있고 앞으로 다양한 복합 시설을 갖춘 돔구장과 대형 공연장을 잘 조성해서 관광 산업과 지역 경제에 큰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마지막으로 큰 제안이 하나 있습니다. 프랑스에는 에펠타워가 있고 일본에는 도쿄타워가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철강 강국입니다. 우리도 세계에서 가장 높고 아름다운 철탑을 지으면 어떨까요? 에펠타워 짓는데 2년밖에 시간이 안 걸렸습니다. 도쿄타워는 1년밖에 걸리지 않았습니다. 우리 기술과 창의력으로 멋진 랜드마크를 건설하면서 관광객 3천만 시대를 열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회장님 고향 안동에도 하나 하시죠.
네. <laughs>
기후부 장관입니다. 이쪽에 있습니다. 아까 우리 LS전선에서 이제 그리드 전선 해외 수출 얘기를 하셨는데 지금 이 시장은 이제 얘기하면 알만한 지멘스나 GE나 히타치 이런 데가 주력으로 쥐고 있고요. 우리가 굉장히 빠른 속도로 기술력을 높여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국내에서 트랙 레코드를 많이 쌓고 있는데요. 이제 대표적으로 서해안에 이제 HVDC 사업을 2030년까지 이제 새롭게 까는 일들을 이제 협력해서 하고 있습니다. 그 힘으로 해외 진출을 해야 되는데요. 얼마 전까지 대한민국이 어떻게 했냐면 한국전력이 중심이 돼서 석탄발전소 수출을 팀 코리아로 했습니다. 수출입은행이 돈을 대고요. 한전이 운영을 하고, 그리고 석탄 주기기는 두산이 하고요. 현대건설이 석탄발전소를 짓는 거를 패키지로 해서 수출을 했는데, 에너지 영역은 사실은 정부 사이드랑 협력해서 기업이 같이 가야 되는데요. 이제는 한전이 석탄발전 수출이 아니라 재생에너지하고 원전하고 그리드 관련한 산업하고 전선하고 이런 걸 다 패키지로 해서 이 기업 대 기업 수준이 아니라 나라 대 나라가 소위 MOU를 맺고 거기에 한전과 기업들이 진출할 수 있는 이런 방향으로 소위 이 경쟁력을 높여야 되는데요. 국내에서 경험을 쌓고 해외로 수출하는 이 모델도 이 에너지 대전환 분야에서 굉장히 중요한 성장 동력이 될 수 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이제 그런 일을 같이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문체부 장관입니다. 방금 유 회장님 말씀하신 그 공연장 문제는 정말 관광과도 직결되고요. 저희 나라가 K-팝의 성지인데 변변한 공연장이 없어서 외국에서 오는 관광객들도 사실 못 즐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빨리빨리 지금 대응을 하려고 하고 있고요. 장기적으로는 저희도 돔구장 있어야 하고 5만 석 정도로 지금 고민을 하고 있는데 무엇보다 자금 조달 부분에서 제가 고민이 컸었는데 이렇게 좋은 <laughs> 말씀 해주셔서 저희 대기업과도 같이 좀 논의해서 컨소시엄을 구성하고 좀 더 멋진 돔구장을 지을 수 있도록 협력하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그걸 재정으로 다 하려니까 지금 너무 부담이 커서 재정 부분에서는 후순위 투자를 하든지 뭐 이런 방법들을 찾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예.
감사합니다. 류진 회장님 말씀 잘 들었고요. 아까 김정수 삼양식품 부회장님도 손을 드셨던 것 같은데 맞나요?
네, 맞습니다.
네, 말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삼양식품 김정수입니다. 이 자리에 참석할 수 있게 돼서 매우 영광입니다. 저희 삼양식품은 K푸드 선도기업으로서 2017년부터 본격적인 수출을 시작해서 지난해에는 매출 2조 3천억, 수출 비중 81%를 기록했고 식품업계 최초로 9억 불 수출의 탑을 수상하였습니다. 이러한 성과는 K푸드를 국가전략산업으로 선정하고 체계적으로 육성해온 정부의 정책적 판단과 농식품부, 식약처를 비롯한 관계부처의 지속적인 지원이 있었기에 가능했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지난해 대통령님께서 미국과의 상호관세 리스크를 조기에 정리해 주시고 중동 순방을 통해 우리 기업들의 해외 진출에 힘을 실어주신 덕분에 현장에서 본격적으로 속도를 낼 수 있었습니다. 다만 수출이 확대되고 브랜드 인지도가 높아질수록 현장에서는 해외에서 우리 K 브랜드를 어떻게 보호하느냐가 점점 더 중요한 과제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중요하다고 느끼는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국내 및 해외 상표권 확보 과정에서 좀 더 체계적인 지원 구조가 있다면 현장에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국가별 제도 차이로 상표권 등록에는 많은 시간과 비용이 소요되어 있고 특히 중소식품기업에게는 해외 진출 초기 단계에서 적지 않은 부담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아까 앞전에 말씀드린 할랄 인증하고도 비슷한 케이스입니다. 코트라, 특허청, 그다음 제외 공간 등이 유기적으로 연계된다면 기업들은 해외 진출보다 안정적으로 준비할 수 있을 거라고 기대합니다. 둘째, 해외 상표권 침해 문제는 점점 개별 기업 차원을 넘어서는 양상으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침해 수법이 조직적이고 지능적으로 바뀌면서 기업 혼자 대응하기에는 현실적인 제약이 커지고 있습니다. 저희 삼양식품도 전 세계 88개국에 상표권 등록을 하고 있지만 27개국에서 지금 분쟁 중입니다.
분쟁 발생 시 재외 공관이나 관계부처가 현지 당국과의 소통 과정에서 일정 부분 역할을 해주신다면 해외에서 권리 보호 실효성을 한층 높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국내에서 확보된 상품권이 해외에서도 실제 권리로 이어지는 환경이 마련되면 K푸드 산업 전반이 글로벌 경쟁력에도 긍정적인 역할을 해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되면 정부가 수립한 2030 K푸드 수출 150억 달러 목표 달성을 저희 삼양식품을 비롯한 K푸드